참고로, 제 아이디 중에 가장 높은 아이디로 게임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일부러 낮은 아이디로 하는 게 아니야. 제 아이디 중에 가장 높은 아이디예요, 이게. 제가 할수 있는 최고의 빡겜을 하고 있, 있습니다, 저는 오늘. 뭐 WCG가 방송을 하고는 있지만, 뭐, 뭐, 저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먼, 먼 나라의 이야기이기 때문에, 네. 굳이 신경 쓰지 않으려구요 자, 오전에서 한번 해볼까? 극단적 타우렌 파시 칩튼. 네, 그런 것 같아요. 공홈에서도 하고 뭐 트위치에서도 하고. 중계 못 해요. 중계권이 없어서. 이제 중계권을 딴 것만 할수 있는데 WCG는 네. 중계를 제가 딴게 아니어서 할 수가 없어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yes. Ready to work. 저거 보는 거 너무 힘들어요 아시잖아요? 한판 하고 한 시간 쉬고, 한판 하고, 한 시간 쉬고. 딜레이가 너무 길어. 그리고 이게, 그 뭐지? 핸드폰도 선수들을 압수거든요. 그래서 할거 되게 없어요. 정말 심심합니다. 왔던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, 네, 핸드폰을 압수해서, 아, 우방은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타워 딱 b 개만 네. 그냥 기본적인 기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 우방을 별로 안 좋아해서 t a 데 k w 이 내가 늦네 뭐 o 는 애인가 싶겠죠 e 자, 이제 쫓아만 다니면 돼. 쫓아다니면서 불마가 뭐 하나 못 빼먹게 계속 방해해야지. 자, 어차피 일꾼 많거든요. 자, 여기다 세워놓고 자 이런 것도 한 대씩 툭 쳐. 일꾼을 1 0 개나 뽑아놔가지고 여유가 넘칩니다. 이거 제가 나무가 나무가 이 정도면 충분해. <놀람> 부주, 으, 보이지? 써클이 없어졌다. 샀나 봐. 아유 꼬개하려고 한 건데 안 꼬아지네. 이거 까시업이 뒤에 쎈거 아세요? 생각보다 이거 다 찍어놓으면 좀 세요. 금목기에 방해도 좀 해주고 <laughs> 이게 예, 15초나 지속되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짜증이 좀날 거야. 아, 정말 타격 있어 보인다고 하니까 지 뭔가 없어 보이잖아. 어, 일이 빨리 죽여 풀리면요. 아니요, 서 있어요. 뭐야? 이게왜 이렇게 세?

엑스 네, 두 방으로 거의 게임 터졌죠. 금 캐는데 굉장히 좀 손해요, 손해, 개 손해. 음? 죽어라 말. 아야 잘못 걸었어 이거. 아. 아~~~ 저렇다잉 좋았다 넘치는, 아 센스 너무 넘쳤다 그저 헥스 두방이면 어? 잠만 우리 브라더 왔어 브라더 브라도한번 보고야지. u s 일하지 마세요. Yeah? 아프다. Is We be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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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헥스로 진짜 꿀잘 빠네. We're under 안 죽어요 어차피 오버에요 이거 많이 쳐야 뭐 보면 또 죽음 진짜 오보기만 yes. Go, 해봐 어한번더 yeah. 학습 능, 능력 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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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okay. 어, 그내건데 아, 어, 딴데 보고 다 오케이, 게이득 아, 착한 친구였네. 경험치는 먹지만 아이템은 두고 가겠다. 아, 내가 저런 친구한테 무슨 짓을 한 거지? 착한 친구였어. 좋은 친구다. 자기 빡세긴 했는데, 좋네요. 일단 적당히, 아, 레이더 코도 뭐, 해도, 예, 네. 글라스로 이기면 되죠. 그, 코, 코도 입 벌릴 때, 이렇게, 살짝 피해주고, 이렇게, 이런 거 하면 되잖아요. 좋아 노멀 팔벌 아이즈 좋았어. 어차피 나무 많으니까 바로 그냥 갔다. 패치요? 어떤 패치? 이 패치 이미 됐어요. 아내거다 빼먹었네. I am one. Use my power. We I d e a m of this h i d i n I stand. I, we'll I <laughs> m I, I am. But I am. I am. I am. m I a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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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I am. I am. I am. I am. I am. I am. m I am. am. I am. I am. I am. am. I a am. I am. I a I am. I am. I m m I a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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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I am. I am. I am. I am. I am. I a 대거 그거 잘못 건들면 OP에요. 그거 제가 봤을 때 쓰레기와 OP 사이를 막 넘나드는 그런 거여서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보면. 잘못 건들면 너무 좋아. 너무 쓰기 어려운 템인 것 같아요. 너무 애매한 아이템이에요 꿈속꿈님 안녕하세요 나무가 너무 부족하네 그니까요, 저 지금 팔라고요. 어! 쿵! 죽이고 부활시킬까? 피 없는 거 너무 불편하네아개 아, 답답하네, 느려 터지니까. 와, 이런. 아이템 절대 못 집어요 불마. 왜냐 턴에 걸려 있을 예정이거든. 아 이게 아니었구나. 뭐 뭐가 됐던간에 뭐못 집어. 야, 저는 이 속을 찍습니다. 너무 답답해. 느려가지고 너무 답답해. 죽을 것같아 어우 답답해. 일루전 없나 어디? 어 뭐야? 아직 여기 있어 일루전 어. 와, 타로인이 점점 튼튼해지고 고우! 이 앞에서 잘 버텨줘야 돼 와, 진짜, 믿음직스럽다. 30에 36. 업 플레이다 면 어떻게 되려나? 어, 잠깐만. 야, 반칙이지. 야, 근데 앞에 라인 다 죽을걸? 감당 가능? 와이번으로 지금. 가능? 가능하십니까? 가능하십니까? 와, 꾹꾹 꽝꽝.